안녕하세요. 생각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탈세를 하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 세무조사를 받은 업체 대표들이 조세 포탈범으로 처벌을 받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세무조사를 통해 세금을 누락한 사실이 밝혀지면 세금을 추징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사업자를 구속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세금만 추징하기도 합니다. 조세범처벌법 제삼 조에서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서 조세를 포탈하거나 조세의 환급, 공제를 받는 자는 두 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포탈세액 등이 삼억 원 이상이고 그 포탈세액 등이 신고, 납부하여야 할 세액의 백분의 삼십 이상인 경우와 포탈세액 등이 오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포탈세액 등이 세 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에 처한다고 합니다. 조세범 처벌법에서 조세범칙 행위에 대한 처벌 규정을 두고 있으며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일정 금액 이상의 조세를 포탈한 혐의가 있거나 조세범칙 행위 혐의자를 처벌하기 위하여 증거 수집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세범칙 조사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조세범칙 조사 실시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조세범칙 조사 결과 이중장부, 거짓 증빙, 거짓 문서의 작성, 장부와 기록의 파기, 재산의 은닉, 소득, 수익, 행위, 거래의 조작 또는 은폐, 거짓 세금 계산서 수수 등과 같이 조세의 부과 징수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히 곤란하게 하는 적극적 행위로 조세를 포탈한 경우에는 조세범칙조사심의위원회의 심의 결정에 따라 통고처분이나 고발의 범칙 처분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탈세를 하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